오늘 하나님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1절과 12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1절과 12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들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다. 내 계명은 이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서빙고 뒤에 있는 우리 공원을 걷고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을 정리하거나 또는 이제 설교 원고를 완성해서 묵상할 때 또 주님과 대화하고 싶을 때 이 공원을 자주 걷습니다. 제가 공원을 걷는데 한 장로님을 만났어요. 장로님 회사에서 좀 일찍 끝나서 저녁에 모임이 있는데 여기서 좀 걷고 싶어서 이렇게 돌다가 저를 만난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너무 반갑다고, 저도 반갑다고, 그렇지 않아도 목사님을 한번 뵙고 싶었는데, 그러면서 같이 걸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어요. 근데 그 장로님이 저에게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목사님, 옛날 회복사역과 지금 회복사역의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저한테 질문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장로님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장로님, 과거에는 기쁨이 없었는데 지금은 기쁨이 넘칩니다. 그 장로님과 제가 만난 기억은 약 20년 전쯤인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래전에 만났죠. 20년, 15년 전에. 그때의 저의 모습과 지금의 저의 모습을 보면서 과거의 회복사역과 지금 회복사역의 차이점이 뭐냐고 물어봤을 때 제가 기쁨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는 회복사역 하는 것이 지금 너무나 기쁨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 장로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과거에는 목사님이 기뻐 보이지 않았는데 지금은 굉장히 기뻐 보인다고. 그런 목사님이 너무 좋다고. 사실 과거에 목사님이 너무나 까칠해서 제가 말도 붙이기가 어려웠는데 지금은 너무나 친근하고 얼굴에 기쁨이 가득해서 지금의 목사님이 너무 좋다고 저한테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왜 오셨을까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 기쁨의 큰 소식이 이 땅 가운데 전해졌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15장 저희가 읽은 본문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기쁨이 충만한 것처럼 너희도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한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 바로 우리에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 슬픔과 좌절과 절망 속에 있는 이 세상 속에 수많은 사람들이 길을 찾지 못하고 생명을 찾지 못하고 진리를 찾지 못해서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우리 회복사역을 하는 모든 스태프분들, 약 350여 명의 우리 회복사역의 스태프분들이 계세요. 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사역을 할 때 여러분들 안에 기쁨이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1절에 보니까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것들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이것을 말한 것은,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포도나무와 가지비. 그리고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을 한 문장으로 얘기한다면 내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가 바로 기쁨이 충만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들, 우리에게 기쁨이 충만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사역을 하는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직장에서, 교회에서 혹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만약에 기쁨이 사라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제가 생각해 봤어요. 기쁨이 없다면. 첫 번째, 만약 우리 안에 기쁨이 없다면 우리가 고통과 어려움을 당할 때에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가는데 어려움을 느끼게 된다. 내 안에 기쁨이 없게 된다면 우리가 산을 오를 때에, 우리 작가님께서 오늘도 산을 오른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산을 오를 수 있는 능력, 용량, 근육이 있어야 되는데 기쁨이 없다면 절대로 산 정상에서 주님을 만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과 기쁨의 교제 가운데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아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 기쁨이 내 안에 없다면 발생하는 문제 두 번째, 기쁨이 사라진 자리에 두려움과 불안이 자리 잡게 됩니다. 내가 기쁨이 충만하면, 내가 주님 때문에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면 내 안에 두려움과 불안이 자리 잡을 시간이 없어. 어두움이 물러가게 됩니다. 내 안에 기쁨이 없게 되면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으로 내가 가득 차 있어서 그것을 내가 조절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기쁨이 없다면 관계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네 번째, 거짓 기쁨을 추구하게 됩니다. 기쁨의 대용품을 찾게 됩니다. 나는 우리 모든 사역자들이, 모든 스태프들이, 모든 사역팀 안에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기쁨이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회복사역이 10년 정도 되었을 때, 금년이 19년째이고요. 2023년이 되면 회복사역이 20년째 됩니다. 10년이 되었을 때 제가 큰 장벽에 부딪힌 것 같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회복을 경험하기 위해서, 치유를 경험하기 위해서 회복사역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왜 벽에 부딪힌 것 같았냐면 제 안에 기쁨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은 오는데, 성도님들은 오는데 그 안에 영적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치유는 받지만 다시 고통의 자리에 가서 또 다시 치유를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무엇인가 막힌 것 같고 벽에 부딪힌 것 같았어요. 그때 저는 짐 와일더 박사님을 만났어요. 제가 회복사역을 하면서 제가 다시 거듭나고 다시 회복사역에 대한 길을 찾게 된 것은 짐 와일더 박사님을 통해서, 짐 와일더 박사님을 통해서 인생 모델을 발견하게 됐고, 우리가 어떻게 풍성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를 발견하게 됐어요. 그리고 짐 와일더 박사님이 하시는 인생 모델을 도입해서 기쁨의 회복 사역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기쁨이 있는 것과 기쁨이 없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주려고 하신, 말씀하신 그 충만한 기쁨이 없는 상태에서는 절대로 온전한 회복의 여정을 걸어갈 수가 없기 때문이지. 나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이 기쁨이 충만함으로 우리에게 맡겨진 이 회복 사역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왜 주님 안에 거해야 할까요? 그 이유는 생명을 나누는 관계 가운데 있기 위해서입니다. 5절과 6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5절과 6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5절 마지막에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누구든지 내 안에 있지 않으면 그 사람은 쓸모없는 가지처럼 말라져 버린다. 왜요? 가지가 포도나무를 떠나는 순간, 잘라져 버린 순간 그 나무에서 주님이 주시는 그 생명을 내가 받을 수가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되지. 당연히 주님과의 연결이 단절된 순간 우리에게 생명도 단절되는. 코로나 때문에 수많은 청년들이 정신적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다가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입니다. 연결이 끊어졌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즐거움과 다른 사람과 교류할 때 오는 생명을 나눠주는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이에요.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순간, 연결이 끊어지는 순간 생명이 끊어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매일 밥을 먹어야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가지된 우리는 나무 되신 주님 안에 거할 때만이 생존이 가능한 존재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생명이 주어지게 되었고 우리는 생명을 얻을 수 있었어요. 예수님 때문에 구원을 받았습니다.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매 순간 생명 되신 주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돼. 매일 밥을 먹어야 내가 생존하는 것처럼 매일 주님과 연결될 때만이 나는 생명을 누리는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역을 할 때 이 부분을 놓칠 수 있습니다.
열심히 사역하고 많은 사람들이 회복사역에 오고 수많은 사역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사역에 생명을 주시는 분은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절대 놓쳐서는 안 돼. 상처를 치유하시는 분도 예수님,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도 예수님. 예수님의 그 생명이 사람들을 치유하고 사람들을 회복시키는 줄 믿습니다. 단지 우리 모두는 그 생명의 통로로 사용되어질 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회복사역을 하면서 내가 과연 지금 내 자신이 회복사역자로서 다른 사람과 주님과 생명을 나눠주는 관계에 있는지 항상 자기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내가 생명 가운데 생명을 나눠주는 관계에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 첫 번째, 생명 가운데 있는 사람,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 그래서 주님이 나에게 주신 그 생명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열매 맺는 인생을 갖게 되는. 8절을 보십시오. 8절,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제자가 되고 이것으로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생명을 나눠주는 사람, 그 안에 생명이 있는 사람, 날마다 생명, 주님이 주시는 생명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열매를 맺는 인생이 됩니다. 두 번째, 반드시 성장하게 됩니다. 내 안에 성장이 그치고 성숙이 그쳤다면 우리는 점검해 봐야 돼. 내가 주님과의 연결의 끈이 끊어졌는지, 주님과 연결되어 있는지. 세 번째, 반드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우리의 사역이 개인적인 사역이 아니고, 우리의 사역이 누구의 사역이 아니고, 우리의 모든 사역은 주님의 사역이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데 목적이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의 사역이 열매를 맺고 있는, 우리의 사역이 계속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고 있는가, 우리의 사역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는가. 나는 우리 회복 사역이 2020년 1년 동안 하나님께서 모든 사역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성장해 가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수많은 열매들이 나타나고 그것을 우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는 왜 주님 안에 거해야 할까요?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12절입니다. 12절, 내 계명은 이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를 통해서 내 안에 거하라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때에만이 내가 열매를 맺고 그때에 내가 기쁨이 충만하고 기쁨이 충만한 그 상태, 생명력이 넘치는 그 상태, 그 상태에서만이 서로 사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역을 하는 이유는 예수님의 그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그 십자가의 사랑을 부어주셨어요. 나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예수님은 죽으셨고 그 희생적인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고 풍성한 생명력 있는 기쁨의 삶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명령을 딱 한 가지 하셨는데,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희생적인 사랑, 끊어지지 않는 사랑, 이 세상의 그 어떤 죽음도 우울함도 불안도 두려움도 그 어떤 고통도 이겨낼 수 있는 그 사랑을 세상의 사람들에게, 좌절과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처럼 회복사역을 통해서 또한 그 사람들에게 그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라고 우리를 불러 주셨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쉬울까요? 어렵습니다. 나를 지속적으로 미워하는 사람을 내가 사랑할 수 있을까요? 나에게 사기를 친 사람 혹은 나를 뒤에서 모함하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어느 날 저희 공동체에 어떤 제약회사 CEO가 있는데 식사하는 그 순모임 자리에서 갑자기 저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용서를 어떻게 하는 겁니까? 어떻게 인간이 용서할 수 있습니까? 사업을 하다 보면요, 수많은 어려움과 또 사기를 치시는 분들과 뭐 여러 가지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을 그 사람을 도저히 자기는 용서할 수 없는데 어떻게 용서할 수 있냐는 거예요. 어떻게 사랑할 수 있냐는 말이죠. 여러분들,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절대로 용서하고 사랑할 수 없습니다. 한 가지 방법을 예수님이 주셨어요. 어떤 방법입니까? 예수님 안에 거하며 예수님이 주신 그 사랑을, 그 생명을, 그 기쁨을 당신이 누릴 수 있다면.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품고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그 사랑, 그 용서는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어야 하는 이유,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예수님 안에 없을 때 어떻게 될까요? 내가 주님 안에 거하지 못할 때 어떻게 될까요? 사랑이 아니라 다른 것을 전하게 돼요. 내 마음에 있는 미움을 전하고 상처를 전하고 두려움을 전하고 분노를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을 때만이 이 사랑과 기쁨과 생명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문장으로 제 설교를 마치고 싶습니다. 치유는 고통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지속적인 개입이다. 회복사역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너무나 오랫동안 그 사람 안에 있는 찾아오는 수많은 사람들의 고통을 없애려고만 노력을 하였어요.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가 깨달은 것은 이 세상을 살면서 고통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좀 줄일 수는 있겠죠. 피해갈 수는 있겠죠, 때론. 우리가 진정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는 주님이 우리 안에 침투해서 우리가 그 주님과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의 생명을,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기쁨을, 그 사랑을 충만하게 누릴 때만이 우리의 모든 고통이 사라지고 진정한 우리 안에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1년 동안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안에 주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주시고자 원하시는 이 기쁨, 이 생명, 그리고 이 사랑이 넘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